정신이 드시나요? 안 일어나셔서 걱정했어요. 정신이 드셔서 다행이에요. 아, 잠시만요. 그렇게 막 질문하시면 제가 답변을 못 해드리잖아요. 하나씩 물어주시면은 제가 대답해 드릴게요. 일단 여기가 어디냐면요. 폐건물이에요. 그 우리 동네 구석에 귀신 나온다는 폐건물 알죠? 잠시 거기로 데리고 왔어요. 데리고 온 이유는 누나를 사랑하니까 누나랑 함께 추억을 가지고 싶었어요. 잠시만요. 처음 본 사이라니 무슨 말 하시는 거예요? 혹시 저 기억 안 나세요? 오티 때도 봤고 학교에서도 같은 학과인데 맨날 제가 누나 쳐다보고 했는데 기억 안 나세요? 어, 그런 걸로는 기억 못해요. 화내지 말아주세요. 방금 거는 제가 잘못했어요. 그러니까 화내지 말아주세요. 안 돼요. 풀어주는 거는 그건 안 돼요. 그건 안 돼요. 풀으면 도망가실 거잖아요. 이, 이거는 화내셔도 안 돼요. 제발 저한테 그런 말 하지 마세요. 계속 그러면 말 못하게 할 거예요. 저는 정말로 누나 좋아해서 그냥 누나랑의 추억을 쌓고 싶어서 묶어둔 것 뿐이에요. 이상한 짓 안 할 테니까 걱정하지 마세요. 제가 만족만 하면은 풀어드릴게요. 누나도 이해해 주시는 거죠? 그러면 일단 하나씩 하나씩 추억을 쌓아갈까요? 처음에는 같이 사진부터 찍어요. 몇 가지나 있냐고요? 한 백 가지 정도? 아, 이건 당연한 소린데 다 끝날 때까지는 안 풀어줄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얼마 안 걸려요. 제가 몇 년 안으로 풀어드릴게요.
에이, 몇 년이면 그렇게 긴 시간은 아니죠. 저는 평생 누나랑 함께 있고 싶은데 몇 년으로 줄인 거예요. 어떤 게 있냐고요? 몇 개만 말씀드리자면 제가 원하는 옷 입혀서 사진 찍는 거랑 누나 머리카락으로 가발 만드는 거, 그리고 결혼 바지 못 끼게 약지는 자를게요. 마지막으로 웨딩드레스 입히고 사진을 찍으면 끝날 거예요. 걱정 마세요. 모든 게 끝나면 꼭 풀어드릴게요. 저는 누나랑 함께한 추억만 가져가면 돼요. 네? 뭔가 이상한가요? 머리카락은 다시 자랄 거고 손가락 두 개 정도면 없어도 괜찮지 않아요? 하지만 물건이 없으면요. 추억은 바래지는 거란 말이에요. 대신 누나한테 이상한 짓은 하나도 안 할 거예요. 누나 몸은 전혀 안 건들 거예요. 그러니까 저 믿어주고 딱 몇 년만 저랑 함께해요. 그러면 처음 거부터 해볼까요? 자, 웃으세요. 김치.